올 시즌 마지막 나이트 레이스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슈퍼 6000 클래스 그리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피트와 로터 선수가 이제 16번, 15번 그리드입니다. 이어서 김학겸, 박정준. 김학겸 선수는 6000 클래스 데뷔입니다. 나현우 선수 역시 슈퍼 6000 클래스 데뷔를 갖습니다. 11번의 김중군 선수입니다. 김중군 선수가 그리드가 4개 강등이 됐어요.
네, 타이어를 하나 갈았죠.
예. 자, 이어서 박석찬과 황진우 선수가 그 앞에서 달리겠습니다. 8번의 박규승, 7번의 오한솔 선수입니다. 6번 그리드의 강진성, 5번 그리드의 김동은 선수고요. 4번 그리드의 장현진, 3번 그리드 정의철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최광빈 선수가 2번 그리드 폴 포지션은 오늘 레이싱의 이정우 선수입니다. 자, 선수들이 이제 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올 시즌 마지막 나이트 레이스입니다. 슈퍼 6000 클래스 6라운드 경기가 이제 곧 시작되겠습니다.
자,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자, 선수들이 6라운드 경기 이제 시작을 합니다. 굉음과 함께 선수들이 초반 주도권을 잡기 위한 레이스를 펼칩니다. 현재 1위는 이정우. 자, 정의철 선수가 치고 나오나요?
자, 지금 왼쪽으로 1위까지 노려보는데요.
예.
자, 일단 2위로 치고 올라왔고요.
정의철 빨라요. 자, 그러나 현재까지는 이정우 선수가 지키고 있습니다.
아, 정의철 선수, 자, 타이어 락을 걸면서 브레이크를 심하게 시도를 했었는데요.
그 뒤에 김동은 선수예요.
네, 김동은 선수 굉장히 잘 올라왔죠.
예. 최광빈 선수가 일단 4위로 밀려난 상황입니다.
자, 그래도 첫 랩에 지금 아무 사고 없이 무사히 잘 돌았어요.
예.
자, 그래도 첫 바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타이어 열도 많이 올라오지 않았고, 자, 의지도 굉장히 많이 돋보이는 가운데 서로 조심해야 됩니다.
3번 그리드에 있던 정의철 선수가 2위로 올라왔고 5번 그리드에 있던 김동은 선수가 3위까지 올라왔습니다. 그 뒤로 이제 정의철, 김동은, 최광빈 순입니다. 장현진 선수가 이제 4위에서 5위로 한 계단 밀려난 상황이고요. 황진우 선수가 6위로 올라왔네요.
네. 자, 결승 레이스죠. 자, 아직까지는 뭐 아무도 모르는, 자, 레이스죠.
예.
자, 정의철 선수가 지금 계속 바짝 뒤쫓죠.
바짝 뒤쫓아요. 네.
자, 450마력 이상의 스톡카 레이스카입니다.
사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정우 선수가 조금 더 레이스를 편하게 펼치기 위해서는 3위에 있는 김동은 선수가 2위를 좀 견제를 해줘야 되는데.
6200cc죠. 그렇죠. 김동훈 선수가 정의철 선수를 엄청난 압박을 한다면 선두로 나가고 있는 이정우 선수로 조금 편한 레이스를 할 수 있겠죠.
예. 현재 선두는 13번 이정우 선수입니다. 그 뒤로 정의철, 최광빈 순입니다.
최광빈 선수가 지금 정의철 선수와의 간격이 상당히 지금 좁고요.
네, 저렇게 너무 또 뒤를 바짝 따라가면요, 공랭식이기 때문에 앞에서 바람이 안 오면 엔진 온도가 높아질 수 있어요.
예.
그것도 드라이버는 감안을 하고 잘 따라가야 됩니다.
그 뒤로 지금 김동원 선수의 차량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김동훈 선수 차량 지금 다시 페이스를 찾았어요.
예.
자, 지금 이정훈 선수가 아웃라인으로, 자, 최광빈 갈 데 없어요.
지금 세 대가 동시에 붙어요.
최광빈이 갈 데 없어요. 자, 여기 조심해야 돼요. 사고 많이 나가는 거죠. 자, 올라왔습니다.
지금 선수들이 네, 많이 벗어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 조심해야 됩니다.
자, 돌아서면서 약간 컨택이 일어났어요.
자, 지금
자, 최광빈 선수가 일단 선두를 탈아냈고,
네, 정의철 선수 차량과 약간 컨택이 좀 있었는데요.
예.
자, 이건 정확한 상황은 저희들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컨택이 있었던 건 사실 같고요.
지금 이정우 선수가 밀려났고,
자, 최광빈 선수가 다시 1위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2위는 김동훈 선수입니다.
아, 정말 재밌는 레이스였거든요.
순식간에 지금 차량 3대가 선두 싸움을 펼치면서 약간의 컨택이 발생했습니다.
그렇죠. 이 4대 5대가 엉켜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예.
한순간에 5대가 지금 굉장히 많이 바뀌기 때문에 자, 리플레이로 나중에 다 나오면 그때 한 번 더 정확하게 보시도록 하시죠. 현재는 최광빈 선수 자, 1위로 달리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최광빈이 1위로 올라왔고 김동훈 선수가 2위, 장현진과 정의철이 3, 4위입니다.
자, 이렇게 재밌는 레이스를.
자, 지금 이정우 선수가 8위까지 밀렸거든요.
자, 지금 최광빈, 김동훈, 장현진, 오한솔. 자, 지금 순위가 지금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정의철 선수. 자, 지금 최광빈 선수가 이제 앞서가는 상황인데,
자, 이거 굉장히 잘 들어갔어요, 최광빈.
자, 보시죠.
자, 한번 보시죠.
여기서 지금 선수들이 좀 사이에 끼면서 약간의 컨택이 있었어요.
그렇죠. 자, 김동훈 선수까지 지금 같은 동료 팀인 이정우 선수로 올라오면서 김동훈 선수가 지금 약간 차량을 벗어났어요. 사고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예.
자, 여기서 벗어나면서 다시 복귀를 했는데요. 자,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원레이싱 이제 최광빈 선수 쪽인데요. 네. 자, 최광빈 선수가 일단은 혼란을 틈타서 선두로 치고 올라왔고요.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뭐 타임 페널티에 대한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뭐 그렇죠. 뭐 어떤 뭐 페널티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거는 심사위원 쪽에 이제 맡겨야 되고요.
아, 이정우 선수가 지금 네, 경기를 더 진행을 하지 못하는군요.
네. 자, 포기를 하는 모습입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모습인데요.
아, 경기를 정말 잘 풀었는데 두 선수가 지금 모두 retire를 하는군요.
네.
정의철 선수까지 retire를 합니다.
자, 차에서 내렸습니다. 자, 두 우승 후보가 현재 지금 retire를 하는 순간입니다.
아, 안타깝네요. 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최광빈, 김동훈, 자, 이렇게 이제 1, 2를 다쳐야 되는데요.
예.
자, 아웃라인으로, 자,
다시 장현진과 오한솔입니다. 3위 싸움.
여기서 잘 봐야 됩니다. 아웃라인 쪽에서, 무리했죠?
오, 밀렸어요. 네.
자, 오한솔 선수 저런 걸 조심해야 돼요.
자, 미끄러지면서 좀 밀렸습니다.
네, 저러면 이제 타이어 데미지도 높아지고요.
예.
이러면 또 따라가기가 힘들어져요. 김동훈 선수도 레이스를 잘하고 있죠.
예.
자, 계속 따라가지만 무리하게는 치고 나가지 않고요. 그래도 뭐 기회가 있으면 노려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지금 장현진 선수와 오한솔인데,
자, 들어가죠. 자, 아웃라인이에요. 자, 이거 조심해야죠.
예.
자, 다시 올라가면서 잘 노려봐야 됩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나요? 들어가나요?
자, 들어가도
자리를 지켜요. 장현진.
다음이 또 우코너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저기는.
예.
네.
자, 다시 박정준과 나연우 10위권 싸움인데 임민진 선수까지 붙습니다.
자, 이래 되면 임민진 선수 기회가 오는 거거든요.
오, 네, 속도를 올리죠.
자, 임민진 선수가 아웃라인으로 추월을 시도했습니다.
네, 속도를 올리죠. 치고 올라옵니다.
자, 이게 웬일인가요? 자, 지금 뒤로 나윤 선수가 좀 처지고 있죠.
예.
자, 그 사이를 임민진 선수가 추월해 나왔습니다.
이제 임민진 선수가 박정준 선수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제 자, 임민진 선수는 넥센 타이어를 사용하고 있죠.
자, 지금 선수들이 지금 다시 들어와요.
자, in으로 다시 임민진 선수가 올라가나요?
네. 자, 치고 올라옵니다.
자, 그 뒤를 1위 선수가 지금 최강빈 선수거든요.
네.
앞에 전부 다 지금 backmarker가 된 상황이에요.
예.
자, 최강빈 선수, 자, 박정준 선수도 최강빈 선수를 비켜줘야 되는 네, 상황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참 어려운 상황이긴 합니다. 네.
자, 이때를 김동훈 선수는 놓치면 안 돼요. 김동훈 선수는 지금이 기회거든요.
예.
자, 굉장히 빠른 계산하에 최강빈 선수 따라가야 됩니다. 그래야 기회가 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중위권 싸움을 펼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아, 지금 그 사고 여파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18랩을 돌았는데요. 지금 중위권 선수까지 지금 backmarker가 된 상황이 생겨버렸거든요.
예.
자, 레이스가 굉장히 복잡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박정준 선수 뒤에 있는 김동훈 선수가 지금 이제 한 바퀴 추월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지금 뭐 최강빈 선수는 1분 40초대고요. 김동훈 선수랑 나머지 지금 뭐 박정준, 임민진 선수는 44초, 7초대라서 지금 랩당 거의 3, 4초 이상 차이 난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backmarker기 때문에 좀 피해줘야 되지만 또 중위권 싸움을 공교롭게 지금 경쟁을 하고 있는 경합 상황이고.
그렇죠. 그들도 그들을 싸움을 해야 되고 또 뒤에 오는 차들도 그 컨택의 시비에 휘말리지 않는 선에서는 자, 매끄럽게 또 비켜줘야 되는 상황이고 굉장히 복잡한 상황이었어요.
예.
자, 근데 사고 없이 자, 각자의 자리를 잘 지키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임민진 선수는 좀 앞으로 치고 나갔고 나연우 선수가 다시 박정준 선수에 붙습니다.
네. 그렇죠. 똑같은 상황이 생겨버린 거죠.
예. 자, 장현진 선수와 이제 오한솔 선수의 3위 싸움인데 김중군 선수가 어느새 왔어요.
자, 그렇죠. 또 김종근 선수가 살짝 유리하죠. 장현진 선수보다는 30kg이 작기 때문에 핸디캡 웨이트 50kg이죠.
예.
자, 노려볼만 해요.
지금 세 선수가 모두 핸디캡 웨이트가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오한솔 선수 이제 머리 아파지는 거죠. 자, 샌드위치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뒤에도 신경을 써야 되고 앞에도 신경을 써야 돼요.
예.
자, 가장 좋은 거는 장현진 선수를 빨리 넘어가면 좋은데 자칫 잘못하다가는 김종근 선수한테까지 뺏길 수 있거든요.
예. 어우, 살짝 미끄러졌어요.
아, 네.
네.
자, 살짝 살짝 부딪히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신경 쓰면 안 됩니다. 오한솔 선수는 저걸 신경 쓰면 안 돼요. 자, 그냥 본인이 가던 길로 가면 됩니다. 자, 김중근 선수를 신경을 쓰는 순간 랩 타임 뺏기게 돼 있어요. 그냥 원래대로 장현진 선수 아까 쫓아갔던 것처럼 그대로 가면 됩니다.
이제 라스트 랩이 시작됩니다.
자, 자, 김종건 선수 좀 살짝 밖으로 위험했어요. 추돌이 살짝 있을 뻔했는데 잘 피했습니다.
예.
자, 마지막까지 끝까지 네, 집중해야 됩니다.
자, 1위 최광민 선수는 지금 김동훈 선수와의 격차를 5초 이상 벌리면서 올 시즌 첫 번째 우승에 대한 확률을 높여가고 있고요. 자, 이 3위 싸움이 어떻게 펼쳐질까요?
자, 이제 조금 붙었는데요.
예.
자, 오한솔 선수, 자, 어떤 라인을 선택할 것인지. 장현진 선수는 디펜스 라인을 확실히 탔고요. 자, in에서 실수만 하지 않으면 들어갈 길이 없어요. 오한솔 선수도.
자, 그러나 욕심이 난다면 승부수를 띄워야 될 마지막 시점입니다. 오한솔이 속도를 올리고 김중군도 바로 붙입니다. 자, 쉽게 지금 이 세 대의 순위가 바뀌지 않고 있습니다.
자, 우리의 레이스 카메라는 이 세 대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예.
자, 라스트 랩. 이제 불과 뭐 코너 몇 개 안 남았죠.
최광민 선수도 이제 들어오는 모습 저희가 또 확인을 해야 돼요.
그렇죠. 자, 체크기 받는 모습을 확인을 해야죠.
예. 자, 라스트 랩이 지금 펼쳐지고 있고 마지막 순위를 위해서 선수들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 최광민 선수가 마침내 불운을 끊고 밤의 황제에 등극합니다.
아, 정말 대단한 레이스 잘했습니다. 최광빈 선수.
야, 최광민 선수가 올 시즌 정말 많은 불운에 울었는데 그 불운을 한 번에 보상받는 밤의 황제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아, 정말 오랜 시간 걸렸습니다. 최광빈 선수.
네.
자, 김동훈 선수도 자, 2위로 아, 정말 잘했습니다.
네.
네, 이제 정말 김동훈 선수의 다운 모습을 찾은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지금 3위의 싸움인데 불꽃이 튑니다.
자, 끝까지 네, 내주지 않습니다.
네. 3위의 싸움 하지만
자, 장현진 선수가 가져가네요. 정말 대단합니다.
네.